한전 KPS 고압 송전탑 관리 노동자 정규직 전환 꽃달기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민생 꽃달기, 민생 실현을 위한 꽃달기 오늘도 계속됩니다. 기자님들께 하나 보고 하나 드리면 평택 삼성전자 반도체 신설 공장에서 지난 연말에 세 분이 돌아가셨습니다. 너무 열악한 환경에서 어제 새벽 눈 내리는 평택 공장에 우리 국회의원님들, 을지로 의원들 13분이 방문하셔서 현장 상황을 체크하고 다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그런 간담회를 갖고 대안에 대한 협의체를 만들어 놓고 갔습니다. 오늘은 한전 용역 근로자 하청 공기업인 한전 KPS 송전탑 관리 하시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관리 노동자 40여 명이 정규직이 되었다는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고 이 40여 명을 시작으로 나머지 우리 노동자들도 아마 정규직으로 전환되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그동안 애써주신 의원님들은 박정 의원님, 유동수 의원님, 송옥주 의원님입니다. 오늘 박정 의원께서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한전 KPS 용역근로자 직접 고용 책임의원인 박정입니다. 작년 9월 7일 을지로위원회에서는 새벽을 달린다 행사로 한전 KPS 간접고용 노동자 현장 증언대회를 진행하였습니다. 그 자리에서 40명의 노동자분들의 애로사항을 듣고 한전 KPS 사장님도 직접 만나 직접 고용의 필요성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 후 150m 높이 고압 송전탑에 올라가 전선 등을 관리하고 있는 용역 근로자 40명이 2016년 9월 16일부로 5급 정규 직원으로 채용됐고 동일한 근무를 하고 있는 나머지 용역 직원도 2016년 11월 1일부로 모두 정규 직원으로 채용되었습니다. 용역업체 소속이었던 고압송전탑 파견 근로자들은 지난해 6월 근로자 지위 확인 소송에서 최종 승소했지만 한전 KPS에서는 처음에는 기간제로 문제가 제기되자 무기계약직으로 전환하겠다는 입장을 고수해왔습니다. 파견 근로자들은 그동안 20년 가까이 일하면서도 연차에 의한 급여 인상을 받지 못했지만 이제부터는 근속에 따른 급여 인상을 적용받게 되었습니다. 한 직원은 그동안 연간 2,039만 원의 기본급여를 받았지만 이제부터는 근속 연수를 반영해 82% 인상된 3,710만 원을 연간 기본급여로 받게 되었습니다.
복리후생비를 포함하면 4,100만 원 가량 됩니다. 급여가 2배 정도 늘어난 셈입니다. 한전 KPS가 법원의 판결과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의 건의를 받아들임으로써 다른 소송 결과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합니다. 한국도로공사 톨게이트 수납원과 안전순찰원, 한수원 용역 근로자 등이 해당됩니다. 을지로위원회는 소송 결과에 따라 이미 채용 전환을 마친 기관 중에서도 문제가 있는 기관에 대해서는 정규적으로 직접 채용할 것을 요청할 예정입니다. 책임위원으로 같이 고생하신 송옥주 의원님, 유동수 의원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앞으로 저희 책임위원들은 을을 위한 지원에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전 KPS 노동자 두 분께서 오셨습니다. 박장선 선생님 오셨습니다. 그다음에 최성순 님 오셨습니다. 우리 박장선 씨께서 그동안 소회를 말씀드리는 시간 갖겠습니다.
그동안 저희가 하청업체에서 일하면서 힘들게 생활을 해왔는데요. 지금 이제 소송을 통해서 또 을지로위원회 의원님들과 보좌관들이 많이 힘을 써주셔서 2016년도는 진짜 가장으로서 가족들한테 떳떳하게 일어설 수 있는 계기가 됐고요. 앞으로도 저희 근로자들을 위해서 을지로위원회에서 의원님들하고 보좌관님들이 앞으로 많은 힘을 더 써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하여튼 깊이 감사드립니다.
네, 을지로위원회는 그동안 중소상공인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문제를 해결하는데요. 그동안 그 과정에서 우리 당과 함께 하겠다고 해서 한 3천여 명이 당원으로 함께 가입하신 그 실적이 있습니다. 이번에 KPS 노동자분들께서도 우리 당의 이런 민생을 살리는 노력에 함께 하셔서 일하시겠다고 입당원서에 그 서명을 받아오셨습니다. 오늘 그 서명 용지를 우리 당 대표님과 책임위원들 앞에서 우리 최 대표님께 전달하겠습니다. 네. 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유동선 자, 자, 우리 그 다음에 이제 감사패 오늘 준비하셨습니다. 최 대표님께 먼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박정원님께 전달하겠습니다. 유동수 의원님께 전달하겠습니다. 송옥주 의원님께 전달하겠습니다.
일단 드리고 감사패 전달했으면 이제 꽃달기 하겠는데 우리 유동수 의원님께서 짧게 한 말씀.
예, 이 용역 근로자가 정규직으로 이렇게 전환되는 의미가 저희들이 현장에 갔을 때 이 작업복 또 작업화가 이 용역 근로자들한테는 절연 처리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라이터로 불을 붙이면 그냥 확 타고요. 그다음에 정규직 근로자들이 입는 옷은 다 절연 처리가 돼 있어서 불을 붙여도 타지 않습니다. 그래서 동일한 노동에서 전혀 다른 작업 환경을 가지고 근로하고 있는 그런 것들을 시정했다는 의미가 굉장히 크고요. 또 하나 감사드릴 게 한전KPS 최의근 사장님께서 6월달 소송에서 이긴 그 소송 대상자가 40명인데도 불구하고 40명 9월 16일 날 정식 직원으로 받고 그다음에 소송 대상자가 아닌 103명도 11월 1일자로 이렇게 결단을 내려서 전원 이렇게 정규직 채용해 주신 점 최의근 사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꽃달기 우리 추미애 당대표님, 홍상호 원내대표 함께해 주십시오. 자, 앞에 얼굴 보시면서. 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꽃달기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